반란의 배후. 태조의 두 번째 부인 신덕왕후 기억나시나요? 신덕왕후의 친척 중에 조사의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는 태조가 왕위에 있을 때 무관직으로 벼슬을 하다가 1차 왕자의 난이 터지자 정도전파로 몰려서 감옥에 갇혔는데요. 근데 막상 조사해보니 별거 없었는지 금방 풀려납니다. 그런데 별안간 태조가 태종한테 부탁을 해서 조사의를 동북면으로 보냅니다. 그러자 동북면에 도착해서는 갑자기 죽은 신덕왕후의 복수를 해야 한다며 일대의 세력을 모으기 시작하는 조사의. 그러더니 순식간에 1만 명에 달하는 군대가 모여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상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조사의는 앞서 감옥에 갇혔다가도 별거 없다며 금방 풀려났듯이 중앙정계에서 신경 쓸 만큼 실력자도 아니었거니와 조사의와 신덕왕후는 모두 개경 출신이라 동북면엔 아는 사람도 없었는데 어째서 그런 조사의가 반란을 일으키자 순식간에 1만 명이나 되는 사람이 모인 걸까요? 아시다시피 동북면은 태조가 나고 자란 태조의 텃밭입니다. 그런데 조사의를 이 동북면에 보낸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태조죠. 그리고 심지어 가별초가 이 난에 가담했다는 얘기도 나옵니다. 나중에 일이 다 정리된 다음에 대간이 이런 상소를 올리거든요. 가별초가 조사의의 난에 가담했으니 혁파하소서. 이 가별초가 어떤 조직입니까? 태조 이성계의 사병 조직이잖아요. 따라서 가별초가 반란군에 가담했다는 건 태조가 여기에 가담했다는 사실이나 다름없죠. 뿐만 아니라 나중에 이 일과 관련돼 처벌받는 사람들을 보면 태조와 관계된 사람이 많아요. 일단 정용수와 신효창, 이름은 기억 안 하셔도 되고요. 이 둘의 직책은 승령부 당상관이었습니다. 승령부가 뭘 하는 데냐면 태상왕의 수행을 담당하는 기관이에요. 따라서 승령부는 이때 태조의 수행을 담당하고 있었는데 이 승령부의 당상들이 난에 가담했다는 이유로 귀양을 갑니다. 이것도 태조가 이 난에 적극 가담했다는 결정적인 증거로 볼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박만이라고 반란군 측에 가담한 인물이 있거든요. 근데 박만은 이때 동북면 도순문사의 직책에 있어서 군사 지휘권을 갖고 있었어요. 군사를 움직일 수 있으면서도 반군에 가담한 거면 죄가 아주 위중한데 신기하게도 처벌이 매우 약합니다. 이를 두고 대간이 박만을 처형해달라는 요구를 한 50번이나 하거든요. 그런데 태종은 끝까지 그를 안 죽입니다. 이상하죠? 근데 나중에 세종 즉위년에 상왕이 된 태종이 박만에 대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박만은 성품이 물러서 태상왕의 명을 어길 수 없었을 것이다. 헌데 박만의 일을 어찌 일일이 법대로만 할 수 있겠느냐.
여기서 분명히 박만이 반군에 가담한 이유가 태상왕의 명령 때문이라고 밝히고 있죠. 그러니까 이 발언을 통해서도 이 반란의 주범이 태상왕, 즉 태조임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태조와 조사의가 어떻게 반란을 일으켰는지 시간순으로 한번 알아볼까요? 조사의의 난. 태종 2년 9월 28일 명나라에서 사신이 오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집니다. 이 시기에 명나라에서는 연왕 주체가 자기 조카이자 황제인 건문제를 상대로 반란을 일으켜서 한창 전쟁을 치르고 있었는데요. 그러다 결국 연왕이 승리해 명나라 제3대 황제 영락제에 오르면서 이 사실을 조선에 알리기 위해 사신을 보낸 거예요. 아직 사신이 개경에 도착하진 않았지만 이 사신이 태상왕의 안부를 물었기에 태종은 행차 나가 있던 태상왕에게 사람을 보내 개경으로 환궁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이때 태조는 경기도 양주에 있는 회암사에 머물고 있었어요. 그런데 태조가 환궁을 거절하자 어쩔 수 없이 개경에서 먼저 사신을 접대하고 사신이 직접 회암사로 가서 태조를 알현합니다. 그러고 나서 사신은 금강산을 유람하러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태조가 임진강가로 나가서 다시 사신을 만나 잔치를 베풀어줘요. 이 소식을 들은 태종은 잔치에 기생과 악공을 보내고 또 최정예 부대인 별시위를 보내서 이들을 호위하게 합니다. 그런데 별안간 별시위에게 이상한 말을 하는 태조. 여기까지 나온 김에 동북면에나 다녀오자꾸나. 전하, 신들은 주상께 단지 전하를 호위하라는 명만 받았을 뿐 그리 먼 지방까지 간다는 사실은 듣지 못하였습니다. 하물며 이 많은 인원을 이끌고 그리 멀리 가기엔 여비도 식량도 부족하옵니다. 너희들은 모두 내가 기른 군사인데 어찌하여 나를 배반하려 하느냐. 그러면서 태조가 눈물을 흘리자 결국 별시위도 어쩔 수 없이 태조를 따라 나섭니다. 별안간 태조가 정예병을 데리고 북쪽으로 떠나버렸다는 소식에 태종은 급히 사람을 보내 태상왕의 행보를 파악하려 합니다. 이때 태종이 무언가 이상한 낌새를 눈치챘는지 계속해서 사람을 보내는 바람에 사신 행렬이 줄을 이었다 하는데요. 그렇게 마침내 11월 5일 퍼즐이 맞춰집니다. 태종 2년 11월 5일엔 두 개의 기사가 적혀 있습니다. 하나는 태조를 만나고 온 환관이 태조의 말을 전하는 건데요. 내가 즉위한 이래로 조상들의 능에 한 번도 참배를 하지 못하였는데 이제야 시간이 좀 나기에 동북면에 가서 참배를 하려 한다. 사람들은 이 뜻을 알지 못하고 나의 이번 행차를 미친 짓이라 하는 모양인데 부모가 있는 자라면 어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아라. 내 이번 행차가 끝나고 서울로 돌아가면 두 번 다시는 궁을 나서지 않겠다.
참배는 변명이고 어쨌든 동북면으로 갈 거니까 말리지 말라는 건데요. 근데 같은 날 다른 기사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안변부사 조사의가 난을 일으키다. 마침내 우려하던 일이 터졌음을 눈치챈 태종은 곧장 태조에게 사람을 보내 환궁을 요청하지만 태조는 완강히 거부합니다. 한편 반란군 측에도 사람을 보내 군대를 해산하라고 명하지만 도리어 사신을 죽여버리는 반란군. 그러자 태종은 신복 조영무를 동북면, 강원, 충청, 경상, 전라를 총괄하는 도통사로 삼아 대규모 군대를 편성해 동북면으로 파견하고 이천우에겐 군사 100여 명을 주어 태상왕을 모셔오라 명합니다. 하지만 태조가 있는 곳에 거의 다다른 이천우는 갑자기 나타난 반란군의 습격을 받아 포위당하고 마는데요. 다행히도 그는 10여인과 함께 탈출에 성공했지만 조사의는 이들을 무찌른 전공을 위시하며 더욱더 군대의 규모를 불려나갑니다. 조사의의 군대는 순식간에 6, 7천 명으로 불어나고 여진족까지 합세하면 무려 1만 명이 넘을 거라며 기세를 드높였는데요. 거침없는 반군의 기세에 태종은 결국 직접 친정에 나설 것을 선포합니다. 태종은 장인 민제를 수성 도통사로 삼아 도성을 지키게 하고 자신은 원중포로 향하는데요. 그런데 도성을 나가 원중포에 도착한 지 4일 만에 갑자기 다시 개경으로 돌아오는 태종. 그리고 태종이 돌아온 바로 다음 날 돌연 반란군이 스스로 괴멸했다는 소식이 전해집니다. 기록에 따르면 김천우란 자가 조사의의 군대에 포로로 잡혔는데 반란군이 김천우에게 관군의 수가 얼마나 되냐고 물으니 김천우가 이렇게 말했는데요. 관군이 무려 4만 명이나 왔는데 그 많은 군대를 어찌 당해내려 합니까? 그러자 잔뜩 겁을 집어먹은 반란군. 그날 밤 한 도망병이 군막에 불을 지르고 크게 소리치며 달아나자 겁을 먹고 있던 군사들이 모두 놀라서 너나 할 것 없이 도망쳐버립니다. 난이 진압된 뒤 태조는 순순히 개경으로 돌아옵니다. 태종은 태조가 돌아올 때까지 계속해서 사신을 보내 그를 달래고 또 직접 교회로 나가 잔치를 베풀며 정성을 다해 그를 맞이했는데요. 태조가 반란의 수괴임을 알면서도 절대 죄를 묻지 않겠다는 표현이었죠. 태상왕의 죽음. 근데 사실 이 반란은 애초부터가 무리였던 게 이때 태조의 나이가 거의 70이 다 됐단 말이에요. 이 늙은 태조가 다시 왕위를 빼앗았다 하더라도 그 뒤는 어떡하라고요. 세자였던 방석이랑 그 형 방번이는 이미 죽었고 적장자인 방우도 죽고 없습니다. 둘째인 정종은 이미 상왕에 올라있으니 정종한테 물려줄 수도 없어요.
그럼 남은 건 셋째 방의랑 넷째 방간뿐인데 이 둘은 앞서 1, 2차 왕자의 난 때 이미 왕의 재목이 아니란 사실이 드러났죠. 그러니까 어차피 왕이 될 수 있는 사람은 태종밖에 없었어요. 게다가 태종은 고려 시절 문과에 급제한 수재인데다 직접 관료로서 뛰었던 실무 경험까지 있잖아요. 그러니 애초부터 태조의 모든 자식을 통틀어 가장 왕에 어울리는 재목은 단연 태종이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태조의 마지막 반란까지 완벽히 진압해버렸으니 태조로서도 이제 태종의 능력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겠죠. 이 뒤로 태조는 반성을 많이 했는지 행차도 이전만큼 자주 나가지 않고 궁에서 조용히 지냅니다. 그리고 난이 진압된 지 6년 후인 1408년 태조는 마침내 숨을 거두는데요. 말년에 뇌졸중을 앓던 태조는 죽기 직전에 담이 심해서 일어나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자 옆에 있던 태종이 직접 태조에게 청심원을 올렸는데 태조는 이미 기력이 다했는지 차마 약을 삼키지도 못하고 숨을 거두고 마는데요. 원나라 지방관리의 아들로 태어나 세상의 흐름을 읽고 고려로 귀화하여 숱한 공적을 세우며 전쟁 영웅으로 불리다가 결국 정권을 휘어잡아 나라를 무너뜨리고 마침내 왕위에 올라 조선이라는 새 나라를 건국한 태조 이성계. 하지만 태조는 이후 아들 이방원의 반란으로 절친했던 친구와 아끼던 자식들을 잃고 쓸쓸한 말년을 보내다 조용히 세상을 뜹니다.